안녕하세요. 금하수 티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좀비고를 첫 키게 됐는데요. 오늘 진짜 어, 일단 직업 좀
나
다시
누가 추천했어? 일단 너 초대할게.
자 다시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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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골라 일단 골라 고르고 저 메딕 할게요.
야, 반지, 반, 반짝 먼저 추천해. 일단 내가 나갈게.
아니 fireman 어때?
네가 반장이야? 약간 유튜브 각이 나온다.
지금 다 키고 있는데. 아니 근데 오늘 어썸팩을 깠는데 이 사람이 이걸 무제한으로 얻었다고요.
이.
지금 일 렙인 거 보시죠? 둘 다. 오늘 진짜 처음 했습니다. 근데 이걸 뽑았어요. 무제한.
어, 메딕 할게.
아, 이 사람 진짜 진짜, 진짜 저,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지은 니은 부럽다. 와. 아니 어썸팩 하나만 깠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진짜. 우와. 어 진짜. 어 소리가.
내가 좀 숨기고 왜 모를 수도 있어.
우와.
없어.
와, 에. 저 이거 영상으로 많이 봐봤어요. 그래갖고 좀 할 줄 알거든요. 아, 능숙한 손놀림. 처음인데 그걸 많이 봐갖고 유튜버를.
제가 약간 유튜브 바뀌는 아, 무서워.
어? 이렇게 하시. 와, 진짜 유튜브 진짜 잘하는 사람 돌진을 하더라고요. 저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게 뭐죠?
돌진은 그냥 선생님? 어떻게 살아나?
어?
어? 아, 씨.
어, 스스로 부활, 뭐 하는데?
어, 개구리네.
뭐지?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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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무서워. 무섭기보다는 좀비들이 못생겼네, 살짝.
뭐지?
어, 저야말로 뭐죠?
너무 어렵다.
십이 초 후에 살아난다던데? 무스코티? 무스코티? 와, 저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처음 했는데.
스킨은 좋은 거 실력은 좀.
멈춰지네.
오.
와, 나 체험해. 역시 저는 체험입니다.
이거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그 소화기가 좋다고.
아, 진짜요? 아, 맞다. 수학이 그 스톤 걸 수 있다고. 몇 명한테는 안 되지만 웬만하면 다 스톤 걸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부상? 할 수 있을까?
아, 진짜 이러면 두 개 같아.
내가, 어, 이래봐도,
현질하는 사람 같아요.
내가 이래봐도,
저는 현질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이래봐도 내가 백 렙이야.
네, 네.
아, 실력은 백 렙이야.
에바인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저희는 초등학생이었고 현질을 별로 안 되게 되지만 그래도 저는 월요일마다 현질 가능해요.
온다, 온다.
저만. 이 원바다 씨는 현질이 안 돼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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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현, 현질이 안 돼요. 월마다. 저만 돼요. 그래갖고 그랬는데 제가 현질을 하게 해줄 수 있어요. 물론 저도는 아니지만 이 사람 저한테 잘 보여야 돼요.
오, 왜, 나, 왜, 왜 밖에 나와 있지?
웬 이 사람이 저한테 잘 보여야만 제가 현질해 줄 겁니다.
아, 저도 약간 현질은 할 수 있는데.
지금 못해요.
아, 나 살려!
어, 뚱뚱보.
아, 나 살려!
어, 뚱뚱보. 아, 저 뚱뚱보. 뭐야, 사과 먹고 있어? 어, 심, 심장. 아, 지금까지 사과인 줄 알았네. 저 유튜브들이 사과 먹는 줄 알고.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니, 그래도 목식은 목식이구나 하면서.
차. 저거 당신의 이름이
뭐, 임신했어? 임신했어? 아, 여기구나.
여기야? 오, 막혀있는데?
여기, 병, 여기라니까요? 당신의 길은 맞았지만. 두 명 옵니다.
이 정도면 나 신의 컨트롤.
구경, 구경. 이거는 구경이. 와, 이래.
와, 이랩이다.
제가 이번엔 스톤 해볼게요. 어, Fireman. 저가 Fireman.
저는 체험해.
자, 메딕 없이 가볼게요. 어, 설렌다.
근데 왜 메딕이 뭐가 필요하나요? 치료인데요?
살릴 수 있... 아니, 근데 죽으, 죽으면 절대, 그러겠죠?
아, 그러면, 아, 지금 못 살리는 거예요?
그래, 그러겠죠?
아, 그렇구나.
스턴, 스턴, 스턴. 뭐 상관없고.
망한 듯이요. 하지마, 하지마. 지연을 얘 뭔 스킨이지?
말라요? 어차피, 어차피 쫓아나갔어요. 당신은 막 나서면 안 됩니다.
스토커 쫓아. 스토커 쫓아.
자, 그러면 이 단계에서 저희가 죽었잖아요. 그럼 이 단계에서 만나요.
오,
아니야, 문제. 자, 여기까지 왔는데 저 한 번 죽어갖고 바꿨습니다. 일단 캐릭터 다시 세팅했고, 일단 어쨌든 한 번, 한 번씩 죽어갖고 한 판이 끝나고 그때 이제 두 번째로 캐릭터 한번 바꿔서 해봤습니다. 전 아처! 그래서 아처가 좀 좋죠. 이렇게.
오. 뭔가 저 약간 잘한 느낌인데 캐릭터가
근데 실력 반응 못합니다. 그럼 알아주시길.
죄송합니다.
저 죽을 뻔했어. 여기서
뭐지? 네. 저, 그 뭐지?
뭐라 요리사 좀비라고.
약간
저 봉투 귀신을
약간 두부, 두부?
음, 두부 느낌 난다.
봉투 달린.
이건가? 아, 이게 아니구나. 와, 실제로 이걸
아, 삼 단계가 궁금하긴 하네요.
실제로 이건 해보는 건 좀 처음이에요. 위위위야.
오,
와, 너무 심장 쫄렸어.
오, 신의 컨트롤.
여기, 여기 화살표가 있네.
이게 뭐지?
오호호호호호.
응? 마맨 좋아? 맞나?
아이언맨. 아,
하이언맨, 하이언맨.
고. 일로 봐, 일로 봐, 일로 봐.
재밌어?
근데 이게 아니구나. 맞다, 여기 마법사지? 아니었네.
죽었어!
이거 공격하라는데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가.
들어가!
다 들어가야 점수가 쌓인다는데 맞네. 아니, 아니, 몰라요.
우와, 점수 많다. 이 정도면 사, 어, 뭐야?
우와, 간호사랑 어, 토끼 아저씨.
오, 시간 많네.
오, 야,
어, 뭐였지?
어, 토끼 아저씨 너무
실험당한 토끼 아저씨?
좀, 아니, 사이코? 사이코 그런 느낌 났습니다.
위험해.
왜 죽지? 어?
어라?
띵가.
<laughs> 그럼 다시 한번. 와, 좀 갔는데?
저기는 메딕이 필요하다.
야, 딱, 딱 한 번만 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저 빨리 한번 갈게요.
아, 그래요? 어, 그렇게 하실 건가요?
당신이 메딕하요. 메딕.
싫은데. 어떻게 만져보자. 내가 또 신의 깐드롤로 좀 잘하긴 하지.
조용히 좀 하시죠. 자, 이번에 진짜 이, 오늘 진짜 사 단계 깨, 깨려고 왔습니다. 돌진. 저 돌진 가능할까요? 이러면서 가면 스턴 때문에 멈춘다 했거든요? 이러면서 과연, 와, 진짜네. 멈추고 이러면서, 이러면서 죽네? 자, 먼저 일단 죄송하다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돌진 좀 하자.
일단 정보를 올리고
난 돌진. 뭐야. 오, 좋다. 누구셨어? 튀어.
낙마게 가져오겠습니다.
갑자기? 저 그냥 돌진만 하겠습니다. 오, 무서워.
뒤에도 같이 있는데.
어? 야! 저거 점수를 얻기 위해서 돌렸습니다. 우와. 아, 진짜 돌진 처음이었다.
어, 뭐야. 아, 안전, 안전.
아이, 저런. 아, 사람, 멈춰! 멈, 폭력 멈춰! 이거 완전 멈췄는데? 어? 멈춰! 난 뒤져. 난 뒤져. 좀 익숙해졌나봐요. 멈춰! 뭐 그냥 막 키보드 눌렀는데 피했어 방금.
폭력 멈춰!
어머나.
멈춰! 멈춰!
계속 까먹네.
저는 익숙해졌습니다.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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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멈춰.
아, 여기에 그 두부 같은 게 나온다고.
맞아. 어, 우리 그때 봤죠? 죽었으면 대신인데.
이거는
멈춰! 멈춰!
어, 나도 멈추, 멈, 걔도 멈추는 거 아니에요? 이거 쏘면.
아, 근데 그거 조금만 멈춰지던데.
그래, 멈추던데. 멈추래. 멈추래잖아. 멈춰.
나만 살면 돼. 멈춰! 멈춰! 휴. 멈춰! 멈춰! 저 요리사 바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일로 와봐. 멈춰!
이거 죽인다.
멈춰. 와, 방금 깜짝 놀랐다. 멈춰! 여기 그거 나오는데.
어라. 그렇네.
역시 저의 얻었죠. 어, 저 배, 배는 튀어나왔고
아, 여기에 그 뭐냐. 그,
어떤 배설 시설물 같은 그런 여기서
그,
꺄!
아, 달려.
꺄! 야!
달려.
들어가면 안 돼요. 야, 내가 먼저. <laughs>
들어가, 아, 여기, 이 토끼, 토끼.
자, 드디어 이게 막단계인가?
어, 그 감호사하고 그 물병 같은 게 있네요.
저희가 봤을 때 이게 막단계였어요.
그럴 수도 있어.
막단계가 아니었어요, 방금. 우와.
착각인 게. 삼렙, 삼렙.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결국엔 못했고 다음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 바이바이.